저는 지금 수령 팔십 년 이상의 편백나무와 삼나무가 꽉 들어찬 대신공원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암 환우나 가족은 환자의 요양과 치료를 위하여 무엇을 가장 중시하십니까? 좋은 환경입니다. 만약 암요양병원이나 암병원이 숲에 위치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그것이 가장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숲에 위치한 암요양병원은 도심으로부터 많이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환자들의 의료시설 접근성이 떨어집니다. 엘앤더슨 병원은 도심 속 숲속 병원입니다. 엘앤더슨 병원은 이 숲 바로 언저리에 있습니다. 환우들이 걸어서 일 분만 걸어오시면 바로 이 숲 속에 드실 수가 있습니다. 수령 팔십 년의 편백나무 숲과 삼나무 숲이 어우러진 대신공원 바로 인근에 위치할 뿐만 아니라 동아대학교 병원, 부산대학교 아미동병원, 고신대병원, 인제백병원이 십오 분 거리 내에 위치하고 있어서 의료시설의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이와 같이 좋은 숲을 가지고 있는 엘앤더슨 병원은 이곳에 위치하여서 환자들의 건강과 암 예방, 암 치료, 암 완치를 위해서 노력해 왔습니다.